앞쪽으로.
자, 한 번에 나와야죠. 자, 패스 좋았어요.
자, 이번 왼쪽 측면 잘 봤습니다. 자, 정호정으로 받고, 자, 정호정이 박스 안쪽 왼쪽 측면에서 그대로 뒤쪽 내려줘 슛!
자, 열렸어요. 슈했고, 네.
자, 이게 오른쪽 크로스바를 그대로 비켜나갑니다.
자, 절호의 찬스였었는데요. 자, 25번의 송승민 선수.
자, 예.
자, 지금 정우정 선수가 측면에서 완전히 내준 볼이었었는데요. 아, 광주로서는 굉장히 철호의 찬스였었는데 이 기회를 놓치고 말았네요.
자, 좋은 상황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자, 이 패스 역시도 임선영 선수가 스루 패스를 잘 넣어줬거든요. 자, 여기서 볼터치를 하고 나서 들어오는 송승민 선수를 보고 측면에서 완전히 꺾어 내주었는데, 자, 골대가 비어 있었는데도 골대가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예. 한빛의 파울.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넣어줬습니다.
자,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자, 하지만은 염용균 키퍼가 재빨리 나와서 낚아챘습니다.
네, 안종훈 선수. 바로 저런 것이거든요. 바로 저런 스루 패스 한 방에 의해서 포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상당히 위협적인 그런 패스가 들어갔는데요.
예.
자, 지금 90분이 넘어가고 지금 100분이 가까워져 가는 상황에서, 자, 저런 패스가 지금 딱 한 번 광주로서는 남은 것이거든요.
그렇죠.
자, 저런 패스들이 자주 일어났을 때 고양의 그 포백 라인은 굉장히 수비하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 따냈습니다.
자,
자, 중앙에서 뒤쪽으로 흘렀고, 자, 내주고 들어간 안종훈. 자, 끝까지 쫓아가보는 이종민.
네, 좋아요.
볼 따냈습니다.
태클 좋았어요.
이종민의 크로스 올라오고 헤딩 슛!
자, 올라왔어요. 다시 골이에요. 네, 들어갔어요.
호마링요가 교체 투입돼 들어가서 헤딩 슛으로. 자,
네, 호마리 영어 선수 본인의 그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주 다이빙 헤딩 슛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반면에 자, 일단 그 골을 넣기 전에 여기에서 이종민 선수의 이 경륜이 묻어나는 슬라이딩 태클로 인해서 볼을 걷어낸 이 부분, 그리고 나서 또한 크로스까지 아주 일품, 아주 뛰어난 크로스에 의해서 호마링요 선수의 그 헤딩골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었네요.
예. 자, 더 완벽히 돌아섰습니다.
네, 자, 위험하죠?
알렉스 이 볼 살아있습니다. 알렉스 그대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정말 다시 한번 이 극장을 만들어내고 있는 고양 IFC 알렉스입니다.
네, 정준영 선수. 제가 처음에 중계할 때부터 약간 중앙 수비수가 볼 처리하는 것이 매끄럽지 못하고 조금 볼 처리하는 게 느리다고, 수비수는 항상 볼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볼 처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여러 번 주문을 했는데요.
예.
역시 오늘 또 이렇게 지금 아주 그 치명적인 이런 상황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차라리 볼을 아웃을 시켜놓고 다시 수비 위치를 잡아주면 좋을 텐데 저것을 골키퍼한테.
그렇죠. 자, 뒤쪽으로 흘러고 완벽히 돌아가요.
자, 열렸어요. 슈팅이에요.
직접 슈팅!
네.
자, 송승민의 돌아서면서 왼발 터닝 슈팅이 그대로 상대 키퍼의 여명용의 선방에 막힙니다.
네, 송승민 선수, 잠재력이 있는 선수네요. 자, 수비수 여효진 선수를 등에 광주 수비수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 해줘야 되겠죠.
예. 자, 그대로 헤딩.
자, 역습이에요.
자, 광주가 공격을 준비합니다. 자, 볼 따냈고 송승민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네,
자, 이거 오른쪽으로 치고 돌파합니다.
좋아요.
자, 반대편에 선수가 비어 있는데요. 아, 자, 하지만 임선영. 자, 바로 이런 부분들이 임선영 선수도 이제 조금 지쳤다는 그런 뜻일 수도 있고요. 자, 그대로 크로스 낮게 올라졌습니다. 아직 볼 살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측면에서
자, 한번 때려봐야죠.
자, 직접 슈팅!
자, 슈팅! 자, 열렸어요.
뒤쪽에 나면 슛골!
슛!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34번의 정호종이 자, 동점 상황에서 다시 한번
자, 송승민 선수죠.
예. 자, 조금 전에 아쉬움을 본인 스스로가 해결합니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정말 극적인 드라마를 쓰고 있는 광주FC. 연장전에만 두 골을 모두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자, 프로 데뷔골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예.
자, 대학교를 졸업해가지고 오늘 교체 멤버로 들어와서 이 앞선에도 조금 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예.
하지만은 득점과 만들어주지를 못했는데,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슈팅 때리는 건 튀어놓은 걸, 공격수는 항상 슈팅을 때렸을 때 그 다음 2차 동작까지도 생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골키퍼가 쳐낸 볼을 새 들어가면서, 자, 여기에서도 지금 보면은 네, 정우정 선수의 슈팅, 이걸 뛰어나온 것을 송승민 선수가 들어가면서 가볍게 차는 가 있었는데, 이 송승민 선수가 또한 득점을 해줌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팀이 이기고 있거든요.
자, 정호종의 오른발 슈팅이었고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송승민입니다.
자, 또다시 송승민 선수인데요.
자, 송승민 치고 돌파합니다.
자, 마무리 해줘.
자, 송승민 한번 접어두고 다시 한번 접고 송승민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좋아요. 자, 임선영 슈팅이에요.
뒤쪽에 완벽히 열린 상황. 자, 슈팅이 그대로 수비 맞고 굴절됐습니다.
네.
아, 송승민 선수 확실히 자신감이 되면 정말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앞쪽으로 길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꾸준히 끝내네요.
연장전에만 양팀 모두 세